<clears throat> Ice in my veins, I've been driving this train. Years in this lane, there's no stopping this flame. 'Cause I came to the game and I changed it to play how I like, rearranged it to my own domain. Yeah, I got what it takes, made lots of mistakes, taking shots, skipping breaks, feeling lost, feeling great, popping off, singing straight, never stopped, never changed. All the squad here to play, and I've got something to say, yeah. I work hard each and every day. I get lost in the words I say. I don't push pause, no, I push play. I won't stop till I make a change. I withdraw on the things I make. I turn flaws into flawless traits. I build tall, never capped in space. I won't stop till I hear 'em say. 6 a.m. and I'm up again. I got tired eyes, need a cup.
<laughs> 이거 내보내죠, 그거. <laughs> 너무, 너무, 너무. 어? 어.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하튼 이번 차량은 내 저기 뭐야 차 세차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네. 왜요?
보통은 아무리 지하문이 깨끗하다고 해도 이 문 운전석이라든지 이런데 문콕이 조금씩은 있어요.
네. 네.
근데 이게 하나도 없어.
요거는 그쵸. 요 전 차주분이 차가 여러 대 있으셔가지고 뭐 차도 번갈아 가면서 타시고 그래가지고 주행거리도 5만 킬로밖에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14년식에 등록이 된 차량인데,
13년 12월 등록됐습니다.
13년 12월 등록, 주행거리는 약 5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근데 그것 때문에 깜짝 놀란 거예요. 보통 일반 아무리 깨끗하다고 해도 요만한 상처들은 있기 마련인데 안 보이더라고.
네.
숨겨놓은 거예요. 숨겨놨어요, 어디?
잘 찾아보시면은 없을 거예요.
있긴 있어요? <laughs> 여하튼 이게 벤츠 E 시리즈 E-클래스 220d 모델이죠.
네.
그리고 아방가르드?
네, 아방가르드 맞습니다.
그건 뭔 뜻이에요? 아방가르드는?
무슨 뜻일까요?
<laughs> 좀.
럭셔리 프리미엄 이 뜻이 등급이잖아.
아방가르드가?
네, 아방가르드가 등급이에요.
진짜, 진짜 등급이에요?
네.
난 몰랐어요. 난
기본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기본이요.
네.
근데 많이들 찾잖아요, 그 아방가르드를.
뭐 아방가르드라고 찾고 뭐 프레스티지라고 찾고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예.
그냥 벤츠잖아요.
그쵸. 말이 필요 없죠, 벤츠.
네.
삼각별.
네.
옛날 영화 생각나네.
로망.
로망. 일단 디젤 차량이긴 한데 지금 요 얘기는 다시 한번 짚어줘야 될 것 같아요. 요즘 그 디젤 이슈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라서 전반적으로 디젤 차량들이 판매가 현재 줄기는 했어요.
네.
근데 이게 뉴스에 매스컴에서 이렇게 자꾸 올랐다 올랐다라고 이제 그 강요 아닌 강요를 하다 보니 잘 모르시는 분들이 아, 정말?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젤 차를 꺼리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 디젤 차는 디젤 특유의 소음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거를 제외하고 단지 지금 기름 디젤 값이 올랐기 때문에 디젤 차를 선호를 안 한다? 그건 잘못됐다라는 거. 아무리 디젤 차가 디젤 기름이 올랐어도 비용이 훨씬 적게 들어간다라는 거.
그쵸. 유지비 면에서 디젤차가 유지비라고 하기 유류비 면에서는 확실히 덜 드는 건 사실이고요. 같은 주행거리를 주행을 한다고 했을 때도 휘발유 차량보다는 유류비는 현저히 덜 들고요.
그쵸. 네. 네.
그리고 뭐 늘 때 기름값이 많이 오른 건 사실이니까.
그건 이제 모든 공통적이죠, 그거는.
네, 그쵸.
휘발유도 다 올랐고 디젤도 다 올랐고.
네,
참고로 제가 지금 520d를 타고 있는데 아우디 탈 때 A4 타면서 한 달에 40만원, 45만원 들어갔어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올랐어도 20만원, 25만원 그 정도. 하루에 한 50km 내외를 다니니까 그 정도로 이제 연비적인 부분에서는 아무리 디젤이 올랐더라도 충분한 매력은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네.
옵션 또 설명할 시간이 왔습니다. 대신해 주실래요?
옵션이요.
네.
기본적으로 뭐 벤츠는 메모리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다 있고요.
그러니까 운전석, 저 보조석도 있네.
네, 네, 보조석에도 있고요. 뭐 다른 거는 딱히 없어요. 크루즈 컨트롤도 일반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뭐 다 있는 스마트 키 있고, 그냥 기본에 충실한 차량이다.
그쵸. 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두 채널 블랙박스, 이게 다 하이패스가 안 써 있는데 그래도 되는 거예요?
네, 네. 하이패스 룸미러. 네, 하이패스 됩니다. 여기, 네.
보통은 여기 하이패스가 써져 있는데 하이패스라고 써 있질 않아서 나는 긴가민가 했거든.
아, 요거 눌러보시면 돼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누르는 거 참 좋아해.
아, 누르는 거 좋아하죠.
<laughs> 그쵸.
궁금한 거 있으면 다 해봐야 돼요.
예.
그래야 알지.
우린 겁나서 내 차 아니면 잘 안 건드려.
네. 내 차례도 뭐 그냥 다 건드려 보는 거예요.
그지?
남의 차례도.
열선 1년 열선 시트와 주차 보조 에코 기능 있고 2열에도 열선 들어가 있죠.
네. 네, 2열에 열선 있습니다.
그쵸. 내 차는 2열도 없어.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어요. 봤어 아까.
네.
<laughs> 그거 <laughs> 내가 봤어.
아, 네, 혹시라도 틀릴까봐. 네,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썬루프가 있고요. 그리고 모드는 에코 모드하고, 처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E하고 이제 S로 돼 있어 갖고 다른 건 줄 알았더니 왜 이렇게 멀리가 있어. 이게 여기가 미끄러진단 말이지. <laughs> 미끄러져.
조금 더 옆으로 해요.
여기 걸린단 말이지.
상관없어.
<laughs> 그래서 E, S가 뭔가 했더니 E는 에코, 옆에 S는 스포츠 모드 두 개 있다라는 거.
스포츠 모드입니다. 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다시 한번 제가 자신 있게 권장을 하는데 오셔가지고 흠집 있는 거 찾으셔도 됩니다. 찾으면 하나당 10,000원? 좋다 그거. 손님 보러 고객이 오셔갖고 만약에 이 흠집을 찾잖아, 하나당 10,000원씩 주는 거야 우리가.
네. 아, 인정합니다.
인정 콜.
네.
그 정도로 자신 있게 외판 흠집 하나 없습니다. 그대로 내보낼 거예요 이거.
네. 여보세요? 5분만 있다 전화 주세요.
찍으면서 느끼는 건데 되게 부담스러워.
네.
<laughs> 울리는 거 되게 많고, 나 재미있어요. 근데 이런 게
네. 뭐, 원치 않는 상황이라.
매력이죠.
네.
이 외판은 쥐색 칼라의 블랙 시트를 가지고 있고, 차량 상태 진짜 좋습니다.
네.
이 엔진 소리도 디젤 엔진 소리, 주행거리가 많지가 않으니까.
네. 네.
네. 이 외제차 디젤차의 큰 장점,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주행 중에 내부로 디젤음이 많이 안 들어와요.
네, 맞습니다.
예, 거의 휘발유 타는 느낌처럼 주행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벤츠입니다.
네.
네, 가격적인 부분도 매력은 있죠.
네, 매력 있습니다.
충분히. 네, 그 가격은 밑에 댓글란에 남겨드릴 거고요. 판매 완료가 돼도 마찬가지로 댓글란에 남겨드릴 예정이고요. 만약에 220d 아방가르드 맞죠? 네, 아방가르드를 보고 계신 분이 계시다라면 무조건 다른 차 보시기 전에, 다른 차 보시고 나서도 이 차 한번 보시고 결정하시기를 강력하게 이제 추천을 권장을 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네, 추천합니다.
네. 네. 또 뭐가 있을까요? 적당한 것 같아, 시간은.
네. 벤츠잖아요. 더 필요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 짧고
내가 뭐 얘기 안 한 거 있나?
없는 것 같은데.
주행거리 얘기했고, 연식 얘기했고, 완전 무사고 얘기했고, 옵션 얘기했고, 다 얘기했죠?
응, 응, 응. 네, 다 얘기했습니다.
참고로 우리 집사람이
네.
벤츠를 좋아해요.
아, 그럼 이걸로 바꾸시면 되겠네.
안 돼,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clears throat> Ice in my veins, I've been driving this train. Years in this lane, there's no stopping this flame. Cause I came to the game and I changed it to play how I like, rearranged it to my own domain. Yeah, I got what it takes, made lots of mistakes, taking shots, skipping breaks, feeling lost, feeling great, popping off, singing straight, never stopped, never changed. All the squad here to play, and I've got something to say, yeah.
I work hard each and every day. I get lost in the words I say. I don't push pause, no, I push play. I won't stop till I make a change. I withdraw on the things I make. I turn flaws into flawless traits.